6개월째 현금 폭탄이라. 그런데 경제가 물음표죠. 예, 이게 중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국은요, 돈을 말입니다, 엄청나게 풀고 있습니다. 6월부터 시작해서 푸른 규모가 수백조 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예. 11월에만 말입니다. 중국 유동성 공급 규모가 107조 7,600억 원이거든요. 11월에만. 그만큼 말입니다. 현금을 굉장히 많이 뿌리고 있어요. 사실상 기준금리라고 이야기하는 LPR을 내려서 돈을 풀기도 하고요. 또 금융기관의 지급준비 비율을 내려서 돈을 풀기도 했습니다. 그것까지 따지면 예, 이게 현금폭탄이 6개월 동안 얼마나 풀었는지 아마 가늠하기 힘들 거다 그렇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이게 4개월이 돼 있는데 6개월입니다. 이게 6개월이 말입니다. 보시다시피 6월부터니까요. 6월부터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 MLF를 통해서 돈을 계속 갖다 붓기 시작했거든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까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1월에만 중국 돈으로 6천 위안, 6천억 위안, 우리 돈으로 107조 7,600억 원을 또 갖다 붓습니다. 물론 말입니다. 시장에서 이렇게 막 갖다 부으니까 중국 경제가 살아날 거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아, 살아납니다. 중국 경제가 많이 살아나요. 한번 보실래요? 지금 소매 판매가 10월, 1월부터 10월까지 합쳐봤더니 올해만 7.6% 늘어났습니다. 많이 늘어난 거죠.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작년 4월에 예, 이게 18.4% 이때도 예, 과거 말입니다. 1년 전에 대비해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2022년 4월에 마이너스 11.1%였으니까 좀 더 많이 늘어났어야 되는데 덜 늘어났다 해서 시장에 충격을 준 바가 있거든요. 그런데 7월부터요 본격적으로 조금 조금씩 늘기 시작하더니 7월, 8월, 9월, 10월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소매 판매가 좋아진다는 건 어찌 보면 중국도 말입니다. 소비가 경제 성장률의 한 70% 가까이 차지합니다. 미국보단 조금 적지만 미국과 뭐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납니다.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돈 풀어서 소매 판매 증가시킨다는 입장에서 보면 좋아진다는 의미 맞죠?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소매 판매가 좋아지니까 산업 생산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산업 생산도요. 예, 10월에 4.6이에요. 2022년 2월에 35.1에는 턱없이 부족하지만 예, 9월에 4.5보다는 좀 나아져서 4.6까지 올라갔다는 사실. 이것은 산업 생산이 그만큼 나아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아무래도 소매 판매, 소비가 좋아지니까 생산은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데가 문제입니다. 그런데 수백조를 뿌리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산업 생산이 겨우 4.6% 성장했다는 겁니다. 겨우. 예, 수백조를 뿌렸는데 소매 판매가 겨우 7.6% 성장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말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부동산 개발은 더 악화됐습니다. 1월에서 10월까지 보면 마이너스 9.3%예요. 부동산 개발 투자는 이게 회복의 기미가 안 보인다는 겁니다. 회복의 기미가 굉장히 나쁘잖아요. 어디 그뿐입니까? 예, 고정자산 투자율도 말입니다. 10월에 2.9로 떨어졌습니다. 9월만 하더라도 3.1이었거든요. 이게 말입니다. 좋을 때는 예, 2021년 2월에는 35까지 투자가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35%. 이것이 말입니다. 10월에 2.9%예요. 이게 괜찮겠습니까? 돈을 수백조 뿌리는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 느낌이 여러분 있지 않으세요? 돈은 계속 못 뿌립니다. 예, 계속 뿌렸다가는요. 부채 문제도 심각해지고요. 나라 재정 문제도 심각해져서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수백조 뿌렸는데 이게 예, 예상보다가 경제가 호전되지 않아요. 지금 중국 공산당은요. 실제로 말입니다. 예, 청년 실업률을 아직도 발표하지 않습니다. 지난 6월에 21.3%라는 걸 발표한 이후에 발표하지를 않습니다. 예, 지금 7월에서 10월까지 보면 아예 발표를 안 했어요. 이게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신호거든요. 실제로 말입니다. 예, 이게 도시 실업률이 5.0%거든요. 도시 실업률이 5.0%인데 5.0%라는 것만 발표하고요. 청년 실업률에 대해서는 발표를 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것을 감안을 해보면 지금 중국은 어떻게든 중국 정부가 약속했던 예, 5% 성장률을 달성하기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뿌리지만 예상보다 효과는 안 나타난다. 그런 얘기인가요?
실제 내수가 조금 살아나기는 하지만 예상보다 나타나지 않고요. 예, 그 외에도 부동산 침체나 혹은 투자에 대한 어떤 악화가 결국 말입니다. 중국 경제 전반에 저는 불확실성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이렇게 됐을 때 우리 경제가 괜찮아질 것인가? 저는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돈을 뿌릴 때까지는 우리도 말입니다. 뭐 중국 관광객도 봐줄 수 있고요. 또 우리 수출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중국은요, 예, 뭐 수출에 대한 부품도 예, 국산화를 많이 한 상태고요. 기술력도 우리에 버금갈 정도로 많이 올라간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를 감안을 해보면 말입니다. 예, 예전처럼 중국이 우리의 달러 밭은 분명히 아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이 중국 입장에서는 달러 밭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나빠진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중국 경제가 좋아지도 우리에게는 나쁘고요. 나빠지도 나쁘다. 뭐 이렇게 두 가지 다 생각을 해야 되나요? 물론 좋아지면 좀 낫겠죠. 좀 낫겠죠. 그런데 지금 예상대로 중국 경제가 더 나빠지면 아마 우리 경제에는요, 더 충격이 올 수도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중국의 상황이 예상했던 것보다가 수백조를 뿌렸지만 예상했던 것보다가 이게 성장률을 높여주지 못함으로써요. 예, 중국 경제에 대한 불안감도 커지고요. 우리 수출에 대한 어떤 불안감도 커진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요, 수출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전 세계 시장을 면밀히 보고 있어야 돼요. 전 세계 시장. 기본적으로는 1대 시장이라고 이야기하는 중국, 2대 시장이라고 하는 미국, 3대 시장이라고 이야기하는 뭐 동남아가 3대 시장이 되기도 하고요. 예, 유럽이 3대 시장이 되기도 하는데 하여튼 유럽과 동남아 이 4개 시장은 철두철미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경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세계 경제가 우리에게 주는 그 효과는 굉장하고요. 특히 말입니다. 우리가 수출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예, 소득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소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이것이 현장 경제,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에게도 희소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이게 수출이 펑 하고 터지는데도 없을 뿐만 아니라 수출을 하고서도요, 이익이 예상보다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눠주는 돈도 그만큼 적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가계소득도 예전만큼 확확 늘어나기는 힘들고요. 그런 상태라면 우리 경제도 앞으로도 쉽지 않겠다. 그런 생각 당연히 하게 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는 세계 경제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반드시 세계 경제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것 중에 KBS가 말입니다. 아니 정치 관여하지 마라. 아예 정치 기자 다 빼라. 정치 기자. 예, 정치는 아예 관여하지 말고 청와대도 하지 말고, 예, 아예 말입니다. 국제 세계 중심의 어떤 경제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 좋지 않느냐. 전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그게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정보가 부족해요. 정보가 부족하고요. 또 그 부족한 것을 언론이 채워주는 것. 저는 국영방송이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세계 이야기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왜 정완진TV는 자꾸 세계 이야기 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세계를 알아야 우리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 경제 속에 대한민국이 돼버렸어요. 옛날에는 세계 경제 속에 대한민국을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었는데 어느 날부터 대한민국은 선진국 반열에 올라가면서 말입니다. 이제는 세계 경제 속에 대한민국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지 우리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내가 어떻게 좋아질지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뭐 그것까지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을 또 한 번 올립니다.